안녕하세요. 저는 피트 선배에서 공부하고 이화여자대학교 약학과에 합격한 김민경입니다. 제가 피트 선배를 선택한 이유는 다른 종합반의 획일화된 시간표로 수업을 듣기보다는 저에게 맞는 학습 계획을 세워 자율적인 공부를 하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리고 초시생이었던 저는 약대에 들어가신 선생님들로부터 조언과 도움을 받고 PEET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과 공부하며 긴장감을 놓지 않기 위해 피트 선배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피트 선배의 스스로 풀고 설명하는 일 대일 과외 수업을 통해 어려운 문제에 쉽게 접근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학원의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 제 자신이 나태해지지 않고 꾸준히 공부할 수 있었고, 피트 시험 이후에도 마지막까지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대학 지원과 자소서 작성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시험 준비로 인한 압박감으로 인해 가끔 힘들곤 했습니다. 이럴 때 저는 시간을 두고 생각을 최대한 긍정적으로 단순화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여러분도 건강관리 잘하시고 매일 꾸준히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어느 순간 목표 지점에 도달해 있으리라 믿습니다.